이 민족을 택해 오신 눈물의 노정을 깨닫게 하옵소서. 이 삼천리 반도를 찾아오시기까지 수고하신 역사 노정에는 당신의 피와 땀과 눈물의 역사가 얼룩져 있는 것을 저희들은 아옵니다. 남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민족을 택하시어 불쌍한 자리에 내몬 것도 당신의 크나큰 섭리의 뜻이 있었음을 저희들은 아옵고, 당신을 만민 앞에 아버지로 모셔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잘 아옵니다. 슬프신 그 아버지가 저희의 아버지요, 고통받으신 그 아버지가 저희의 아버지요, 이 민족이 어려운 역사 노정을 걸어 나올 적마다 피와 눈물을 머금고 쓰러지는 수많은 자식들을 붙들고 통곡하시던 그 아버지가 저희 아버지인 것을 알지 않으면 안 될 저희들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당신은 친히 사랑과 생명의 손길을 연하시어 당신의 아들, 딸들을 찾아오셨사옵고, 개척자 중에 개척자, 개척의 왕으로서 친히 역사하셨사오나 오늘 이 삼천만 민족은 당신을 모르고 있사옵니다. 당신을 모실 날을 고대해야 할 민족이 되어야 할 것이온데 그러지 못하고 있사옵니다. 용납하여 주시옵소서. 옛날이나 지금이나 아버지의 뜻 앞에 불련받은 민족이 시대 시대를 거쳐오면서 역사적인 오점을 남긴 것을 잘 알고 있사옵니다. 오늘 이 민족의 과거의 노정을 뉘우치면 뉘우칠수록 당신의 심장을 더 받들어야 할 터인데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자리에 있지 못한 것을 용납하여 주시옵소서. 불쌍한 이 민족을 찾아주실 때까지의 당신의 수고가 크면 클수록 그것을 알고 있는 저희들은 당신 앞에 면목 없는 모습임을 느끼지 않을 수 없사옵니다.
아버지, 불쌍한 이 민족 위에 생명의 인연을 맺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온 인류 앞에 불쌍한 민족이었던 것을 자랑할 수 있으며 고통받은 민족이었던 것을 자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땅 위에 어떠한 무엇에 의지할 수 없었고 자랑할 수 없었던 이 민족이 하늘과 더불어 자랑할 수 있는 한날이 어서속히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올 때 주의 이름으로 아뢰었사옵나이다. 아멘.